네, 안녕하세요. 그레이스 교회 공동체 여러분. 이천이십 년 칠월 팔일 그레이스 교회에서 진행하는 수요 모닝 큐티 Live 시간입니다. 아, 오늘 하루 또 어떻게 보내실지 아, 궁금하네요. 우리 모두가 또 오늘 하루가 힘찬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또 묵상을 하면서 오늘 하루를 힘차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시편 백사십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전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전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셀라. 나를 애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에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아, 오늘 큐티를 하는 장소는 아, 집입니다. 아, 지금 네, 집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께는 뭐 그렇게 장소가 큰 부담이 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일어나고 함께 아침에 기도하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함께 또 느꼈었던 말씀 함께 어, 또 장소에 구애 없이 전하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여러분의 어, 그 생각과 여러분의 그 환경과 가장 또 어, 비슷한 곳에서 하려고 하니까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시면요, 세 부류의 어, 캐릭터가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부류는요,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쭉 하고 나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여기서는 악인들, 포악한 자, 그리고 독사의 독이 있는 자들, 교만한 자들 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악한 꾀를 자는 자, 내는 자들, 나를 애워싸는 자들, 악담하는 자들, 이런 자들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부류는요, 당연히 여호와입니다. 여기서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 주께서 이런 말로 표현이 되어 있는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고요. 또 한 부류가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약 두 절에서만 나오는 고난당하는 자들, 궁핍한 자들, 의인들, 그리고 정직한 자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부류들입니다. 이렇게 세 부류가 정확하게 구분이 되는데 어, 두 부류가, 어, 두 그룹이 한 팀이고요. 한, 어, 다른 한 그룹이 어, 공격하는 팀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시면 어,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내용은 바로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포악한 자가 속해 있는 그 그룹을 잘 묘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시편 기자가 다윗인데요. 이 다윗이 악인과 포악한 자가 어떤 사람들인지, 나를 어떻게 괴롭히고 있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육 절부터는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자기를 괴롭혔었던 악한 자와 포악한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해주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고난은 우리를 연단시키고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한 어, 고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고난은요, 바로 악한 자, 그리고 포악한 자들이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하는 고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속해져 있는 고난은 어떤 것인가요?
우리가 가끔 가다가 전혀 예상치 못한 어떠한 일에 봉착했을 경우에, 나에게 절대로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될 것 같은 상황인데 꼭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을 경우에, 그런 경우에 여러분 혹시 어떻게 하시나요? 그것을 우리가 기도로 이겨내시나요? 아니면은 아, 거기에 대해서 나 스스로 혼자 생각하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계시나요? 사실은 우리가 첫 번째 연단의 과정과 두 번째 말씀드린 악한 자로부터의 그 고난의 과정 두, 두 개는요, 우리가 사실은 구별을 하지를 못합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고 어떤 것이 악한 자로들, 악한 자들로부터 온 것인지 처음에는 구분이 잘 안 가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먼저 나를 의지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게 된다는 것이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돼서 느끼게 됩니다. 아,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연단이구나. 이것은 악한 자들에 의해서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구나. 내가 이럴 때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겠구나. 바로 오늘 다윗처럼 말이죠. 다윗은요, 다행히도 하나님과 관계가 바르게 되어 있었고 하나님을 애초부터 잘 찾았었던 사람이기에 하나님을 의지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악한 것과 하나님이 그를 연단시키기 위하여서 주는 그 고난을 구분을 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과 같이 일 절에서 오 절 그리고 육 절에서 십삼 절 정확하게 구분을 하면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그 삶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다윗처럼 항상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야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잖아요. 그럴지라도 우리의 곁에는 항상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간구할 그 대상이 있다는 거가 얼마나 우리에게는 축복이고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그 삶 가운데에서 오늘 그 다윗과 같은 고백이 일어나셨으면 좋겠어요. 나에게 정말로 힘든 일들, 나에게 필요한, 나에게, 어, 나를, 어, 많이 힘들고 어렵게 하는 부분이 우리에게 발생을 했을 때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께 요청하고 우리가 하나님 제가 지금 너무나도 힘듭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의 아픈 부분들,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그 고난들을 해결해 주세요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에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펼쳐질지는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혹시라도 우리 가운데에 힘들고 고난 같은 일들이 찾아온다면 그 가운데서 오늘 다윗과 같이 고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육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렇게 하셨을 때요, 오늘 십이 절 십삼 절과 같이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이 축복의 말씀을 누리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수요 모닝 큐티 라이브 시간에 홍대권 목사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